여러분 안녕하세요. 친절한 영작문의 친절한 강사 김정우입니다. 자, 오늘 벌써 또 네 번째 순서가 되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뭐 공부했는지부터 살펴보고 갈게요. 지난 시간에 의문문 우리 만드는 방법 배웠죠. 어, 동사가 비동사일 때 그리고 일반 동사일 때 이렇게 나누어서 의문문 만드는 방법 정리를 해봤는데요. 자, 의문문을 만들 때는 평서문의 그 주어 동사 위치를 바꿔주면 된다. 그래서 동사가 먼저 나오고 그리고 또 주어를 나중에 내보내고 나머지는 그대로 쓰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단 일반 동사일 때는 일반 동사를 앞으로 내보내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아, 조동사 do라고 하는 것에 도움을 받아서 아, do 또는 삼 인칭 단수형의 주어일 때는 does의 도움을 받아서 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몇 문장 우리 함께 복습을 해볼게요. 그 테이블이 무거운가요? 라고 하는 이 의문문 만들어 볼게요. 자, 무겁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형용사 heavy를 써서 나타낼 수 있고요. 그리고 그 테이블이라고 했으니까 네, 뭐 that table 또는 the table 이라고 하시면 되죠. 자, 뭐뭐이다, 무겁다, 뭐뭐하다 우리 비동사 사용을 해서 네, 바로 그 테이블이니까 삼 인칭 단수형 the table is heavy 라고 하는 평서문 일단 만들어 볼 수 있고요. 이 의문문은 is와 the table의 이, 어, 이 주어 동사의 위치만 바꾸면 되니까 is the table heavy? 라고 만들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또 그들은 한국에서 왔나요? 라고 하는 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리가 어디 어디 출신이다, 어디에서 왔다 라고 할 때는 전치사 from 이라고 하는 것에 도움을 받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이다, 왔다, 뭐뭐이다 라고 할 때는 they are 그리고 뒤에 from 어디 한국 Korea 라고 만드시면 됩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비동사 사용되었을 때는 주어 동사 위치만 바꾸면 되니까 are they 라고 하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from Korea 라고 끝을 올려서 읽어주시면 되겠네요. 물론 물음표 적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또 우리가 일반 동사일 때 예를 들면은 음, 당신은 사과를 좋아하십니까? 네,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요? 원래는 you like apples 라고 하는 문장인데 like라는 일반 동사를 앞으로 내보내는 대신 you라는 주어에 맞는 우리 조동사 do 쓰셔서 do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you like apples 라고 얘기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또 당신은 영어 할 줄 아세요? 라고 하는 경우는 Do you speak English? 뭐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겠죠. 만약에 주어가 삼 인칭 이 단수 주어일 때는 어떻게 할까요? 그녀는 테, 테니스를 치나요? 라고 할 때는 그렇죠. 우리 그녀에 맞는 우리 조동사 does 쓰셔서 does she 그 다음에 테니스를 치다는 play tennis. 그래서 does she play tennis? 라고 하는 문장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요, 여러분과 함께 우리 어떤 걸 공부를 하게 될지 궁금하시죠?
자, 오늘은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 어, 동사의 부정형에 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우리가 뭐 뭐뭐이다에서 뭐뭐입니까? 까지 배웠는데 이제는 뭐뭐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것도 배울 차례가 된 거죠. 자, 부정문을 어떻게 만드느냐 라고 하는 것에 어, 한 가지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될 바로 없어서는 안 되는 감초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부정어 not 이라고 하는 거죠. 네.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뭐 이렇게 기억을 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Not 이라고 하는 것에 도움을 받아야 뭐뭐가 아니다 아, 라고 하는, 뭐뭐를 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그런 부정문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가 영작을 할 때, 작문을 할 때 중요한 건 과연 이 not을 어디에다 집어넣느냐라고 하는 거가 되겠죠. 자, 어디에 집어넣느냐 하면요. 바로 동사 뒤에 집어넣습니다. 네. 동사 뒤에, 뒤에 not이라고 하는 것만 집어넣으면 뭐뭐가 아니다, 뭐뭐 하지 않다라고 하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I am a student 라고 하는 일반적인 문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까요? 일단은 동사가 비동사일 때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자, I am a student. 나는 학생이다 라고 하는 문장인데요. 이 문장을 나는 학생이 아니다 라고 하는 부정어, 부정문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동사 뒤에 not만 붙여주면 되니까 I am not a student 라고 하시면 됩니다. 아유, 간단하죠? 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I am이라고 하는 것은 I'm 으로 줄여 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I am not도 마찬가지로 I'm not 이라고 쓰실 수도 있어요. 네. 자, 그렇다면 만약에 주어가 you일 때는 어떻게 되죠? You are a student가 되는데 여기에다가 그렇죠. 뒤에 you are not만 붙여주면 되니까 you are not a student 라고 하는 부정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You are도 마찬가지. 어, 제가 뭐라 그랬냐면 이거는 you are로 축약을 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이렇게 축약된 상태에서 not을 붙여서 you're not 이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한 가지 더 축약형이 있습니다. 어, 이 경우 앞에 주어와 비동사를 축약하면 you are가 되지만, you가 되지만 뒤에 아, 이 비동사와 not을 축약해서 쓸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뭐 you는 그대로 두시고요. You aren't 라고 o를 apostrophe로 대신한 이런 축약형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이 비동사 are의 부정어, 부정문인 경우에는 두 가지 축약형이 가능하다. 이렇게 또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만약에 그는 학생이다 라는 문장을 부정문으로 만들어 보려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는 학생이다는 일단은 he is로 시작을 하죠. He is a student. 그런데 아니다 라고 했으니까 비동사 뒤에 not을 붙이자. 그래서 he is not a student 라고 하는 문장이 성립이 됩니다. 그런데 자, 마찬가지 he is도 어떻게 줄일 수 있다? He's로 줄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he is not a student 라고 하는 또 축약형 부자, 부정문이 성립이 되는데, 자, 여기서 비동사 is와 not도 앞에서 are과 not이 aren't로 축약이 된 것처럼 또 한 번 축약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he isn't, o가 지금 apostrophe로 바뀌었죠. 그래서 he isn't 라고 하는 또 축약형이 가능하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I am not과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러면은요, I am도 여기 amn't 뭐 이렇게 돼야 되지 않아요? 라고 하신 분이 계실 텐데 안타깝지만 비동사 am 같은 경우에는 부정문일 때 축약형은 하나만 존재합니다. I amn't 뭐 같은 경우는 볼 수 없다. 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떻게 우리 비동사의 부정문을 만들 때는 비동사 뒤에 우리가 not을 붙여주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또 어떤 동사 배웠죠? 네, 바로 일반 동사 배웠는데요. 일반 동사의 부정문은 어떻게 만들까? 이것도 우리가 한번 고민을 해봐야겠죠. 자, 일반 동사의 우리 또 부정문 만드는 방법 알아볼게요. 자, 일단 일반 동사라고 하는 거, go를 한번 예를 들어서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I go to school. 자, 나는 학교에 간다라고 하는 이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자, 나는 학교에 간다. I go to school. 자, 그러면 나는 학교에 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정문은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요? 자, 여기도 앞에 비동사와 마찬가지로 우리 부정어 not이 필요한데요. 어, 부정어 not 말고 또 필요한 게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일반 동사가 들어간 문장의 의문문 만들 때 어떤 조동사의 도움을 받았는지 기억하시죠? 바로 do라고 하는 조동사의 우리 도움을 받았는데요. 부정문을 만들 때도 마찬가지. 일반 동사 혼자만 여기서 I go not to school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일반 동사일 때는 do 또는 does의 도움을 받아서 I do 라고 하는 이 조동사 먼저 내세우고 그 다음에 not 부정어 쓰고 그 다음에 뒤에 나와 있는 go to school을 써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동사가 일반 동사일 때는 무조건 부정어나 의문문 만들 때 do가 개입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앞에 일반 동사를 내보내야 하는 의문문도 do를 대신 내보내고 어, 뒤에 not을 붙여줘야 하는 경우에도 일반 동사가 아닌 do를 먼저 내보내서 not을 결합시킨다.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I do not go to school 이런 부정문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런데 do하고 not 같은 경우도 앞에 우리 비동사의 부정문일 때 축약형이 가능했던 것처럼 축약형이 있습니다. 즉 don't 라고 해서 I don't 이렇게 축약형을 만들어서 쓰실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주어가요, 만약에 삼 인칭 단수형일 때는 어떨까요? 자, 우리 여기 he로 바꿔서 he goes to school 이라고 하는 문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까요? 이 문장을 우리가 부정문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주어는 그대로 써주고요. 그 다음에 네, do 동사가 먼저 나와야 되는데 이 삼 인칭 단수형일 경우에는 do 동사 대신에 does를 써주시면 되는 거죠. does를 써주시고 뭐 not을 써주시고 그 뒤에는 그대로인데 의문문에서처럼 우리가 앞에 이런 조동사가 나왔을 때는 일반 동사가 어떻게 원형으로 바뀐다. 그래서 goes가 아니고 he does not go to school 이라고 바꿔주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선생님, 아까 do하고 not은 축약해서 don't라고 한다고 했는데 does하고 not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있습니다. 축약형. 바로 doesn't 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he doesn't go to school 이라고 하면은 또 우리가 삼 인칭 단수형의 주어를 가진 이 또 문장의 부정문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일반 동사 그리고 비동사 부정문 만드는 법을 살펴봤는데요. 이번에는 그러면 앞에 우리가 앞, 앞 시간에서 배웠던 의문문에 대답을 한번 해볼게요. 아니, 질문만 해놓고 대답하는 법을 안 가르쳐 드릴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대답을 할 때는 어떻게 대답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의문문이니까 뭐 그렇습니다, 아닙니다, 뭐 이렇게 대답을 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보통 의문문을 두 가지로 나눠요. 자, 의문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두 가지로 어떻게 나누냐면 그렇다, 아니다, 긍정이냐, 부정이냐만을 묻는 그런 의문문, 우리가 흔히 말하는 yes 또는 no로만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의문문이 있고요. 어, 아니면은 정보를 제공해야 하는, 누구야, 어디서, 뭔데, 그래서 뭐 이렇게 정보를 제공해야 하는 그런 또 우리 의문문을 보통 더블유에이치 questions라고 이렇게 영어에서는 두 가지로 나누는데요. 지금까지 우리가 만들어봤던 비동사나 아니면은 일반 동사를 이용해서 우리가 물어봤던 그 do 또는 does로 시작하는 그런 의문문들은 앞에 보시는 Yes 또는 no, 긍정이냐 부정이냐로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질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긍정이면 어떻게 대답을 하고 부정이면 어떻게 대답을 해야 하는지부터 알아야겠죠? 긍정일 때, 부정일 때. 자, 긍정이면 그렇다라는 말이니까 영어에서는 yes를 써주시면 되고요. 부정이면 아니다라고 하니까 no를 써주셔야 되는데 물론 간단하게 yes 또는 no로만 대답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뭐 이렇게 대답하면 너무 단답형으로 정이 없어 보이기도 하니까 뒤에 뭔가 좀 더 살을 붙여서 얘기하시면 됩니다. 단 비동사일 때 그리고 어, 일반 동사 do 또는 does로 물어본 그런 의문문일 때 대답이 조금 바뀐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예문을 한번 들어볼게요. 어, 예를 들어서 이런 이 비동사로 시작하는 의문문이 있다라고 볼까요? Are you a student? 자, 이런 문장이 있다. 자, 너는 학생이니? 라고 물어보는 질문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일단은 학생입니다 의 경우와 학생이 아닙니다. 두 가지 경우로 나눌 수가 있겠죠. 대답이 긍정일 때는 yes 라고 대답을 하시면 되고 아니면 no 라고 대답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끝내지 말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지 않습니다. 요 뒷부분까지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면 뒤에 컴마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주어를 쓰면 되는데 너는 이라고 물었으니까 대답은 나는 이라고 하셔야겠죠. 너는 학생이니? 응, 나는 학생이야. 그러면 I를 쓰시면 되고요. 자, 어떤 동사를 사용해서 물어봤어요? 비동사를 사용해서 물어봤죠. I는 어떤 비동사와 함께 쓰나요? 현재형일 때 am으로 쓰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간단하죠? 아니다라고 할 때는 물론 내가 아니다라고 하니까 I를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대로 am 써주시면 되고요. 부정문 어떻게 만들어요? 동사 뒤에 not을 붙인다. 그래서 I am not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아, 좀 쉽죠? 근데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비동사하고 주어일 때 축약형 가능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뒤에 yes, I am a student라고 문장을 길게 말하면 yes, I'm a student라고 축약형을 쓰실 수 있지만 이렇게 주어와 비동사만 가지고 쓰는 경우에는 yes, I'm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네, 이때는 그냥 풀어서 yes, I am 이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 대신 우리 여기 보시는 것처럼 not이 붙었을 때는 요건 가능해요. 이거는 no, I'm not 이렇게 하시는 거는 가능합니다. 네, 긍정일 때는 yes, I'm 이렇게 발음을 축약, 축약해서 우리가 이렇게 읽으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은 비동사의 경우에 의문문의 대답은 이렇게 두 가지로 할 수 있는데 이번에는 우리 아까 do나 does로 시작하는 의문문 이 대답 한번 해볼까요? 자, do you like apples? 너 사과 좋아하니? 라고 하는 그런 의문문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렇다면 대답도 마찬가지 여기서도 yes 좋아해요, no 좋아하지 않아요로 이 두 가지로 갈리게 되는데요. 자, 누가 네가 좋아하니? 라고 물어봤으니까 대답은 내가, 내가 좋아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컴마 컴마 찍고 yes I. 그 다음에 뭘 써줘야 될까 고민하시죠. 여기 do를 써주시고 싶죠? Yes I do. 맞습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자, no일 때는 no I do 써주시고 뒤에 뭐 써줬어요? 비동사의 경우 not. 그래서 no I do not 축약해서 no I don't 이렇게 대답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무엇으로 시작했는가를 보시고 일단은 yes, no 대답을 하시고 주어 쓰시고 앞에 나와 있는 동사를 주어에 맞게, 주어에 맞게, 주어에 맞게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죠. 자, do 같은 경우로는 이렇게 yes I do, no I don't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does로 시작했다. 같은 문장을 만약에 does he like apples로 물었다라고 하면 이것도 그냥 간단하게 yes이면 yes, he 뭐 does, no이면 no, he does not 이라고 해서 doesn't 라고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우리 어떤 동사가 있는지에 따라서 이렇게 뒤에 주어와 맞게 써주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요, 바로 우리 또 비동사 그리고 일반 동사의 부정문 만드는 거, 그리고 비동사 또는 일반 동사가 들어간 의문문의 대답, 대답을 어떻게 하느냐. Yes 또는 no로 대답을 하는데 그때그때 어떻게 또 그 no인 경우에는 부정문을 만드느냐, 이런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뒤에 나와 있는 꼭 문제 푸시고요. 저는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